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전도서 2장 1절로 2절입니다. 나는 내 마음에 이르기를 자, 내가 시험 삼아 너를 즐겁게 하리니 너는 낙을 누리라 하였으나 보라, 이것도 헛되도다. 내가 웃음에 관하여 말하여 이르기를 그것은 미친 것이라 하였고 희락에 대하여 이르기를 이것이 무슨 소용이 있는가 하였노라. 아멘. 본문 말씀은 하나님을 잘 믿던 솔로몬이 왕으로서 어떻게 하여야 천하의 인생들이 살아가는 동안 즐겁게 낙을 누리는지와 어떤 것이 선한 일인지 시험 삼아서 마음과 생각으로 뭔가를 해보고 1절 이것도 헛되도다 라고 하신 것입니다. 오늘은 본문 말씀 중심으로 이것도 헛되도다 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시겠습니다. 이것도 헛되도다 라는 말씀에 이것은 무엇일까요? 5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2절 내가 웃음에 관하여 말하여 이르기를 그것은 미친 것이라 하였고 희락에 대하여 이르기를 이것이 무슨 소용이 있는가 하였노라. 아멘. 이것이란 첫째, 하나님 떠나 사는 자의 웃음과 희락을 뜻합니다. 하나님 잘 믿던 솔로몬은 잠시 불신자의 마음으로 웃음과 희락 생활을 해보고는 그 웃음은 미친 것이고 그 희락은 아무 소용없으니 이것도 헛되다고 한 것입니다. 3절 내가 내 마음으로 깊이 생각하기를 내가 어떻게 하여야 내 마음을 지혜로 다스리면서 술로 내 육신을 즐겁게 할까? 또 내가 어떻게 하여야 천하의 인생들이 그들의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 어떤 것이 선한 일인지를 알아볼 때까지 내 어리석음을 꼭 붙잡아 둘까 하여. 아멘. 이것이란 둘째, 하나님 떠나 사는 자가 술로 즐거움을 쫓은 것입니다. 솔로몬은 잠시 불신자의 생각으로 술로 육신을 즐겁게 해봤지만 이것도 헛되다는 겁니다.
4절로 7절 나의 사업을 크게 하였노라. 내가 나를 위하여 집들을 짓고 포도원을 일구며 여러 동산과 과원을 만들고 그 가운데에 각종 과목을 심었으며 나를 위하여 수목을 기르는 삼림에 물을 주기 위하여 못들을 팠으며 남녀 노비들을 사기도 하였고 나를 위하여 집에서 종들을 낳기도 하였으며 나보다 먼저 예루살렘에 있던 모든 자들보다도 내가 소와 양떼의 소유를 더 많이 가졌으며. 아멘. 이것이란 셋째, 자기 사업을 크게 해본 것을 뜻합니다. 솔로몬 왕은 마음으로 하나님을 떠나 살면서 건축업과 각종 농업과 소와 양떼를 기르는 축산업 등 큰 사업을 하면서 많은 사람을 고용해 보았지만 이것도 헛되다는 것입니다. 8절 은, 금과 왕들이 소유한 보배와 여러 지방의 보배를 나를 위하여 쌓고 또 노래하는 남녀들과 인생들이 기뻐하는 처첩들을 많이 두었노라. 아멘. 이것이란 넷째, 많은 은금, 보배 즉 돈과 노래하는 남녀들과 처와 첩들을 뜻합니다. 솔로몬 왕은 은금, 보배와 처와 첩을 1,000명 이상 가져봤지만 이것도 헛되더라는 겁니다. 10절 무엇이든지 내 눈이 원하는 것을 내가 금하지 아니하며 무엇이든지 내 마음이 원하는 것을 내가 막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나의 모든 수고를 내 마음이 기뻐하였음이라. 이것이 나의 모든 수고로 말미암아 얻은 몫이로다. 아멘. 이것이란 다섯째, 자기 눈과 마음이 원하는 모든 것을 뜻합니다. 솔로몬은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자기 눈과 마음이 원하는 모든 걸 가지고 누려보았지만 그 행복한 기한이 길지 못함을 깨닫고 이것도 헛되도다고 한 것입니다. 깨달아지십니까?
결론입니다. 지혜의 왕 솔로몬은 일생 살면서 은, 금, 즉 돈과 여자와 술에 취해 희희낙락하는 웃음과 즐거움을 쫓아 누려보았지만 이것도 헛되다고 했습니다. 사람이 헛되지 않게 살려면 25절로 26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에게 감사하며 사시면 됩니다.